청년과 대학생, 취업준비생을 위한 임대주택이 있다고요. 그런데 대학생과 취업준비생이라면 더 저렴하게 입주가 가능하다고요. 벌써 떨리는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 대한 고민 싹 날려드릴 킬링포터 임주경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주거 정보는 청년 매입 임대주택입니다. 임대주택이면 임대주택이지 매입 임대주택은 뭔가요? 주거 지원이 필요한 청년들을 위해 SH공사가 구매 후 저렴한 임대 조건으로 공급하는 다가구, 원룸 등의 주택을 의미합니다. 이 가격 실화임? 근데 저는 새 집이 좋은데 새로 지으면 왜 안 돼? 서울처럼 대규모로 개발할 땅이 부족한 경우에는 기존 주택도 활용하고 주거 안정도 잡는 매입 임대가 일석이조라는 말씀. 2020 3차 청년 매입 임대주택은 서울시 총 11개구 122호를 대상으로 모집합니다. 서울 소재 대학에 재학 중인 대학생부터 고등학교 졸업 혹은 중퇴한 지 2년 이내의 취업준비생, 만 19세부터 39세의 청년이면서 미혼인 무주택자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한데요. 무주택자면 저잖아요, 저. 그럼 저도 한번 골라볼게요. 그럴 리가요. 재공급의 경우 광진구 일부 주택은 남성만, 여성일 경우 관악구, 금천구, 서대문구 일부와 중랑구에 위치한 주택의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 체크하세요. 저렴한 임대료만으로도 매력이 뿜뿜! 청년 매입 임대주택. 그런데 목돈 마련이 어려운 대학생 또는 취업준비생이라면 임대보증금까지 낮게 적용된다고 합니다. Wow! Really? Unbelievable! 1순위 청년의 경우 임대료와 임대보증금이 주변 시세의 30% 가격으로 책정되고요. 대학생과 취업준비생의 경우 보증금 100만 원으로 거주가 가능합니다. 물론 임대료는 시중 전세가 기준금액에 맞춰 분할 산정되겠죠? 2, 3순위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청년의 경우 주변 시세의 50%를 적용한 임대료와 임대보증금을, 자금 마련이 어려운 대학생과 취업준비생은 200만 원의 저렴한 보증금으로 부담을 덜 수 있는 거죠. 순위는 어떻게 정하는 거냐고요? 생계, 의료, 주거급여 수급자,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이거나 차상위 계층 가구라면 1순위, 본인과 부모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이고 본인과 부모 자산이 국민임대주택 자산 기준을 충족하면 2순위, 1, 2순위에 해당하지 않지만 본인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이며 행복주택의 자산 기준을 충족하면 3순위라는 점 기억하세요. 최장 6년까지 거주 가능한 청년 매입 임대주택. 잠깐! 임대료가 부담되는데 낮출 수도 있나요? 그럼요. 연 1회 신청 가능한 상호전환 제도를 통해 월 임대료의 60%까지 임대보증금으로 전환하고 부담도 덜어보세요. 원격대학 재학생도 지원이 가능한가요? 원격대학 학생, 대학원생은 지원이 불가합니다. 부모님이 서울 소재 공공임대주택에 거주해도 입주 가능한가요? 신청자 본인이 부모 세대에서 분리하는 조건으로 입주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오는 13일부터 15일까지 SH공사 인터넷 청약 페이지에서 가능한데요. 살고 싶은 그 집 궁금하다면 11일부터 12일까지 딱 이틀 동안 주택 공개로 만나보세요. 궁금증 해결사 킬링포터 주경이와 함께한 SH 콕 어떠셨나요? 궁금증 제대로 해소되셨나요? 시민들의 주거 고민이 모두 사라지는 그날까지 SH콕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쭉!